안녕하세요. 주식언니 라일리입니다. 십일월 십오일 화요일 관심 종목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어, 지수 먼저 보고 갈게요. 지수 오늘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이렇게 양, 어, 음봉을 띄웠는데 갭이 뜨고 시작을 하면서 쭉 하락하는 이런 모습이 있었죠. 그러면서 음봉 띄웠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거래가 점점 붙고 있죠. 그래서 아래쪽에서 이제 드디어 반등 장세가 일어날 수 있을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그래서 이렇게 하고, 오늘 음봉이 나왔습니다만 무료방에서는 두 종목 수익이 나왔죠. 이엔플러스와 삼기 두 종목이 각각 십사 점 구이 퍼센트, 팔 점 삼이 퍼센트로 좀 큰 수익률이 나왔고 브이아이까지 갔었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좀 계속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무료방 오시는 방법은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보시면 됩니다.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코닉오토메이션과 코난테크놀로지 등의 ai 로봇 관련주입니다. 코닉오토메이션은 어, 지난주 금요일 십일월 사일에 이렇게 장대 양봉 거래 터져준 다음에 아래쪽으로 조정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요. 오히려 이십일선까지 조정을 받지 않고 이쪽에서 좀 머무르다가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왔고, 코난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그보다 전인 시월 이십팔일에 양봉을 띄우고 쭉 조정을 받으면서 이십일선까지 조정을 받은 뒤 오늘도 살짝 닿았죠. 그리고 양봉으로 올라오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이외에도 큐렉스나 에스피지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큐렉소는 이십일선을 좀 타고 움직이는 경향이 있고, 에스피지는 이번에 백이십일선 잘 지지받을 수 있을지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넘어가서 플라스틱인데, 플라스틱은 제가 워낙 좋아하죠. 세림비엔지는 개인적으로도 여러 번 매매를 한다고 말씀드릴 정도로 어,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인데, 이런 종목들은 아래에서 사두면 어, 플라스틱 이슈, 종이 뭐 대체한다, 미래 먹거리 이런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잘 통통 올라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스윙 성격으로도 괜찮습니다. 어, 삼륭물산 유료방에서도 매매를 했고 무료방에 드렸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요때 금요일인데 시월 이십일일 금요일 장대 양봉 뽑으면서 거래 터지고 상한가 간 뒤로 쭉 빠지다가 이십일선까지 완전히 깼다가 다시 회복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지금 이 백이십일선이 여기서 계속 저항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 과연 이번에 넘을 수 있을지, 워낙 윗꼬리를 자주 다는 종목이라 이런 거 참고해 보시고요. 세림비엔지는 아래쪽에서 조금 하락세를 완전히 이겨내지는 못한 모습입니다만 제가 워낙 좋아하고 이십일선 위, 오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가지고 왔고, 마지막으로 에코플라스틱. 예전에 그어드렸던 삼천오백팔십오 원 오늘도 뭐 넘지는 못했는데 어쨌든 여기 위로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어서 요거 넘어갈지 조금 챙겨보시고, 이외에 코롱플라스틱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무상증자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무상증자 최근에 피코그램이 조금 이슈 있었죠. 이번에 육만 오천 원까지 조정 한번 주고 다시 회복을 해내면서 아직 죽지 않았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고 있어요. 특히 이제 노터스 같은 경우도 오늘 이렇게 고개를 돌리는 흐름 보여주면서 이외에 일승, 대동전자, 동일기연, 실리콘투 모두 오늘 무상증자 섹터 쪽에서 고개를 이렇게 돌리는 흐름이 대부분 나왔다는 게 인상적입니다.
어, 물론 대부분 고개를 돌렸지만 양봉이 크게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고개를 돌리는 흐름에서 한 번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 무상증자 여기까지 챙겨왔습니다. 그러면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궁금한 내용이 있다고 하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종목 분석할 때 참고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라일입니다. 내일 장도 잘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바이!